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선택 과목인 청소년 이해론을 함께 살펴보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오리엔테이션 시간인 만큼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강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청소년 이해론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청소년 상담의 대상자로서 만나게 될 우리 청소년이라고 하는 존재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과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들의 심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또 우리 청소년들이 어, 이루어가고 있는 혹은 청소년들을 둘러싸고 있는 문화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를 알아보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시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이야기만 들으면은 어, 청소년들의 심리와 문화를 가볍게 살펴보는 과목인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의외로 그것과 관련돼서 학술적인 이론들이 많이 암기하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마지막 파트에 가게 되면은 청소년 복지라고 하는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법령의 체계라고 하는 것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법령의 종류가 무엇이 있는지, 또 각각의 법령에서 청소년이라고 하는 존재들의 연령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또 청소년이라고 하는 용어가 다른 법령에서는 어떻게 변용되어서 쓰이고 있는지, 이런 거를 조금 꼼꼼하게 암기를 해 주실 필요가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제목, 친근한 제목과는 다르게 조금 공부하는데 많은 애로를 겪기도 하시는 그런 과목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어떤 정해진 어, 어, 학습 부분에 대해서 충실히 공부를 하시면은 웬만한 문제들은 다 득점을 어렵지 않게 하실 정도로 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으니까 정해진 교재에 있는 내용들 위주로 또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앞으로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되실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목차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한번 보시죠. 자, 우리가 일단 청소년 심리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청소년 심리라고 하는 것이 성인이나 어린이의 심리하고는 어떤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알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청소년 심리라고 하는 파트에서는 청소년이라고 하는 존재들이 다른 성인이나 어린이, 아동과는 다르게 어떠한 신체적이고 그다음에 인지적이고 정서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심리라고 하는 관점에서 분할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좀 이상한 말이 신체라고 하는 것을 심리의 특성으로 살펴보네 라고 해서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사실은 우리가 어떤 신체라고 하는 것, 특히 우리 몸에서 분비가 되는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이 심리적인 그런 영향을 많이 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이 완전히 이질적이다라고 생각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청소년의 심리라고 하는 것을 어떤 발달 과정상에서 이해할 것인가 라고 하는 파트를 배우시게 될 건데요. 우리 청소년이라고 하는 존재, 그러니까 발달 과정상에서 청소년기라고 하는 것이 있게 됐을 때 생물학적인 그런 관점에서는 어떻게 청소년기를 볼 수가 있겠더라. 또 인지적인 특성이 발달하는 과정에서는 청소년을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더라. 또 사회적인 과정에서는, 학습적인 관점에서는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좋겠더라 라고 이제 제시를 해둔 학자분들의 이론을 꾸준하게 학습을 하실 파트가 바로 이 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청소년 기에 우리가 사회적으로 맞닥뜨리게 되는 성역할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학업과 진로라고 하는 그런 문제에 있어서 청소년들의 심리가 어떻게 영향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살펴보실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첫 파트를 마무리를 하시게 되고요. 두 번째 파트에 가서는 청소년 문화와 관련된 그런 이론들을 학습을 하시게 될 건데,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청소년 문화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팬덤 문화 혹은 뭐 학교에서의 그냥 문화라고만 생각을 하게 되지만 학자분들마다 굉장히 다양한 의견을 제시를 해주셨어요. 청소년 문화 그 자체로 독특성과 개성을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화이다라고 보시는 학자분들도 계시고, 청소년 문화는 주류 문화에 어떤 대항하는 문화이다 혹은 하위 문화이다라고 보시는 입장도 계시고요. 아니면은 조금 더 생태적인 관점에서 유기적으로 우리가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하나의 또 문화다라고 보시는 입장도 있으시고, 아니면은 이제 기존 사회에서의 계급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 투영된 것이 청소년 문화이다라고 보는 경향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그 연구 이론들에 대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살펴볼 것인데요. 조금 까다로운 것은 처음 보는 학자분들의 이름하고 그 다음에 이론상의 개념이 계속 이제 언급이 된다는 것, 새롭게 언급이 된다는 것 때문에 어, 처음 학습할 때는 많이 부담을 가지시기도 하는데, 이거는 한 두세 번만 반복을 하시다 보면은 금방 익히시게 될 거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문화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문화는 혼자 형성하는 것이 아니게 되겠죠. 분명히 나 말고 다른 존재가 있어야 문화가 형성이 될 것인데요. 그래서 청소년들과 가장 밀접한 관계에 있는 가족과 그 다음에 지역사회, 또래 집단, 학교라고 하는 존재들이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 복지와 보호라고 하는 파트 공부를 하시게 될 건데요. 청소년 복지를 위해서 제정되어 있는 법률의 종류와 각각 법률 종류들의 내용들을 이제 살펴보는데 조금 까다롭게 시간을 쓰셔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청소년 보호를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문제들, 뭐 예를 들어서 자살, 뭐 우울, 아니면은 학업 비관, 아니면은 뭐 약물 중독, 음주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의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파트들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리엔테이션에서 지금 목차를 적어두고 시작하는 이유는 뭐 설명을 지금 용이하게 드리게 하기 위해서, 드리기 위해서 적어둔 이유도 있지만 요거를 보시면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학습하는 내용의 줄기를 한번 잡아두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공부를 하시다가 내가 어디쯤 공부하고 있는지 길을 잃을 것 같은데 돌아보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좀 기재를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 동안 웬만하면 이 내용을 같이 유지를 해두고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파트는 어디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라고 하는 안내를 계속 지속적으로 드릴 테니까 이 줄기를 잘 기억하시고 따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을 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의 과정은 크게 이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 아시죠? 기본 이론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된 예상 문제들을 풀어보고 또 이제 모의고사라고 이제 준비된 파트에서 기출 문제들과 예상 문제들의 내용을 조합을 해서 조금 더 실제 시험만큼이나 난이도가 있게 좀 이제 지문을 꼼꼼하게 출제해둔 그런 모의고사라고 하는 문제 파트가 있는데요. 그거를 같이 풀어보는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만 조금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어, 기본 이론을 들으시고 그냥 거기서 손을 놓으시면 안 된다는 거, 그거를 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 이론을 통해서 이해를 충분히 하셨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내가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고 문제를 푼 것 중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으면은 저희가 수업 중에 같이 문제를 해설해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추가 학습을 하는 과정이 거쳐져야만 그 내용이 온전히 내 것이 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과정의 구성은 이렇게 기본 이론과 문제풀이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순서 자체를 우리가 강의를, 문제풀이 강의를 모든 것을 다 듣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이론 강의를 들은 다음에는 문제를 같이 풀어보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기본 이론 과정 중에서는 원래 제가 작년까지는 그 기본 이론을 배우고 각각의 파트에 맞는 기출 문제를 같이 화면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진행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냥 이제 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기본 이론에서 그 기출 문제를 같이 다루다 보면은 강의 시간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공부하시는데 많은 애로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서 올해부터는 기본 이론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뒤에 핵심 어떤 문제풀이 내용에서 이 내용을 같이 짚어보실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선회를 했고요. 다만 이제 그래도 공부를 하시면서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 문제로 어떻게 나온지를 바로바로 알아보시는 건 중요하시겠죠. 그래서 어, 이 그 강의에 함께 첨부가 되는 자료에다가 제가 각각의 파트별의 그 각 해년별로 이제 기출이 되었던 문제를 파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꼭 그것도 학습하시면서 중간중간 점검을 해보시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리엔테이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청소년 심리를 본격적으로 배워보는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